피자, 토스터, 홈베이킹 오븐 추천 삼 종. XEOLEO 전기 피자 오븐은 상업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뛰어난 제품입니다. 십삼 인치 사이즈로 다양한 피자를 손쉽게 구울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강하고 청소도 간편합니다. 발열체가 여섯 개나 되어 고르게 열을 전달해주며 바삭한 크러스트를 만들어줍니다. 전기 오븐이라 사용이 편리하고 힌트 관련 화학 물질이 없어 건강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피자 애호가라면 이 오븐 하나로 전문적인 맛을 집에서도 즐길 수 있겠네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니퍼룸 미니 오븐 토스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귀여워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미니 오븐의 조작법이 간단하다고 평가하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빵이나 피자를 구울 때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활용성이 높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적절한 온도와 시간을 찾는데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결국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한 이 제품은 크기가 작지만 내부 공간이 꽤 넓어 두 장의 빵이나 작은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예열이 필요 없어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결론적으로 제니퍼룸 미니 오븐 토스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까지 챙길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주방 가전으로 강력 추천드리며 특히 빵 매니아라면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리빙웰 스팀 오븐 오브이사오공에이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가 이 오븐의 대용량과 다양한 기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한 번에 여러 음식을 조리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홈파티에 최적입니다. 특히 발효 기능과 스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베이킹할 때 더욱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소음이 거의 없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주방에서 조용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외관에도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청소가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아 사용 후 부담 없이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베이킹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요리를 시도해보고 싶은 기대감으로 가득 찬 사용자들이 많습니다. 리빙웰 오브이사오공에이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